여러분, 어깨 계속 아프시죠? 이거 안 하면 어깨 통증 절대 나아지지 않습니다. 어깨가 뻐근하고 아플 때 아직도 승모근 스트레칭 하시나요? 내 어깨를 진짜 아프게 하는 원인은 승모근이 아니라 견갑거근입니다. 손을 어깨 위에 얹고 좌우로 움직여 보면 두꺼운 띠 같은 게 만져지는데 굉장히 아프면서 시원할 거예요. 이게 바로 견갑거근입니다. 이 근육이 많이 뭉치면 어깨 결림, 심하면 두통까지 수반될 수가 있습니다. 양손 만세한 상태에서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. 어깨는 바닥으로 최대한 끌어내리고 귀는 하늘 위로 쭉 밀어주면서 마치 발레리나처럼 내 목이 최대한 길어지도록 만들어주세요. 양손을 사십오 도 각도로 뻗어주세요. 한쪽 손으로 머리를 감싸서 사십오 도 각도 방향으로 스트레칭 시켜주세요. 고개를 옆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 방향으로 숙여주세요. 그렇죠. 찌릿찌릿하면서 근육이 강하게 스트레칭 되는 바로 그 느낌, 바로 그겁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 이십 초씩 하루 세 번. 어깨 통증 바로 사라질 겁니다.